삶이 흔들릴 때 필요한 건 완벽한 계획이 아닙니다. 그저 마음을 다스리는 힘입니다. 부러지지 않는 마음은 지칠 때 이유를, 넘어졌을 때 다시 일어설 용기를 줍니다. 세상이 흔들려도 여러분의 마음만은 부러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달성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흔들리는 시기가 있습니다. 열심히 살아도 마음이 부서질 것 같은 순간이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위대한 삶을 통해 배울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나모리 가즈오의 부서지지 않는 마음을 통해 흔들리는 마음을 단단히 붙잡아 봅시다. 이 책은 특히 삶의 방향을 잃은 사람에게 권합니다. 일의 의미를 되찾고 싶을 때 나침반이 되어줄 수 있는 책이기 때문입니다. 번아웃에 빠진 청년에게도 권합니다. 넘어졌을 때 다시 일어설 용기를 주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누군가를 이끌어야 하는 리더에게도 권합니다. 사람을 움직이는 건 명령이 아니라 진심임을 깨닫게 해주는 책입니다. 이나모리 가즈오는 실패에도 결코 마음을 꺾지 않았습니다. 그는 환경을 탓하는 순간 성장은 멈춘다 라고 말했습니다. 세상은 불공평하지만 마음이 부러지지 않는 사람은 끝까지 살아남습니다. 삶이 흔들릴 때 필요한 건 완벽한 계획이 아닙니다. 그저 마음을 다스리는 힘입니다. 부러지지 않는 마음은 지칠 때 이유를, 넘어졌을 때 다시 일어설 용기를 줍니다. 세상이 흔들려도 여러분의 마음만은 부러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잠재의식까지 스며들 만큼 강하고 지속적인 소망을 품는다. 나아가야 할 방향과 이상향을 그린다. 구체적인 목표를 정한다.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전략을 세우고 그 전략의 시뮬레이션을 머릿속에서 반복해서 실행한다. 이 과정을 거듭하다 보면 어느덧 결과를 뚜렷하게 그릴 수 있게 된다. 열망을 이룬 모습, 목표를 달성하고 환희에 찬 자신의 모습까지 상상할 수 있게 된다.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수단과 방법을 구체적으로 끊임없이 생각해야 합니다. 목표 달성을 위해 전략적으로 전술적인 시뮬레이션을 계속해서 그려봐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저 한번 생각하고 끝낼 게 아니라 계속 반복해야 합니다. 이렇게 해보자, 저렇게 해보자, 이건 잘 될 것 같지 않다. 그럼 이렇게 해볼까? 이처럼 끊임없이 고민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점차 결과가 머릿속에 그려지기 시작합니다. 아직 실행 단계에 이르지 않았어도 결과가 뚜렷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더 나아가서는 목표를 달성하고 기쁨에 들뜬 스스로의 모습마저 상상할 수 있게 됩니다. 나아가야 할 방향, 이상향, 목표에 도달해 기뻐하는 자신의 모습을 머릿속으로 그릴 수 있게 됩니다.
이 단계에 이르면 실행에 대한 확신이 흘러넘치고 반드시 해낼 수 있다는 형언할 수 없는 자신감이 차오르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제가 항상 강조하는 보이기 시작하는 상태입니다. 강렬하게 지속적으로 바라고 생각하다 보면 그것은 어느덧 자신의 잠재의식 속에 스며들고 그것이 목표를 달성하게끔 스스로를 이끌어갑니다. 해내고 말겠다는 강한 열망을 품는다. 생각은 커다란 힘을 지니고 있다. 어떻게든 이것을 성공시켜야 한다는 열의와 열정과 마음이 용암처럼 흘러내리면 비로소 어려운 문제가 한 방에 풀린다. 생각은 에너지입니다. 강렬히 열망하거나 영혼을 불태울 때 인간만이 가지고 있는 엄청난 에너지가 뿜어져 나옵니다. 어떻게든 이것을 성공시켜야 한다는 열의가 없으면 아무것도 이룰 수 없습니다. 이러한 열의야말로 엄청난 힘을 가진 그 무언가입니다. 모든 구성원이 자신의 성과를 강하게 기대하면서 어떻게든 해내고 싶다는 열의와 열정과 생각을 용암처럼 뿜어낼 때 비로소 어려운 문제는 한순간에 풀립니다. 그런 열망은 때로는 행운을 불러오거나 영감을 불러옵니다. 지금껏 위대한 발명가나 발명인 중 영감의 힘이 빌리지 않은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무엇인가를 연구하고 개발할 때 처음에는 지식을 바탕으로 고민하게 되지만 어느 순간에는 커다란 벽에 부딪히게 됩니다. 그때 어떻게 하면 좋을지 곱씹다 보면 또 불현듯 영감이 떠오릅니다. 하지만 그러다가 또 다시 막다른 길에 놓이게 됩니다. 당연하게도 이런 순간은 계속 반복됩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고뇌를 거듭하면서 어떻게든 이것을 해내고 말겠다고 의지를 다지면 신의 계시와 같은 직감적인 번뜩임, 영감과도 같은 것이 선물처럼 주어집니다. 해내고 말겠다는 열망을 꼭 쥐고 있는 사람은 다른 사람들이 하지 못한 것을 이룰 수 있습니다. 목표는 높게 세운다. 안 된다고 생각하면 정말 아무것도 되지 않는다. 이럴 때 참된 리더는 마음의 목표를 크게 그려서 조직의 사기를 끌어올린다. 2배의 매출이 어렵다고 생각되면 차라리 4배에 도전하시길 권합니다. 어차피 어려운 것은 매한가지니까요. 어렵다고 생각되면 보통은 목표를 낮추지만 그 상황에서 오히려 목표를 더 높여 도전하면 그것이 반 정도는 실제로 해낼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역요법입니다. 이 말이 우스갯소리처럼 들리겠지만 사실입니다. 사람의 심리는 매우 오묘해서 해낼 수 없다고 생각하면 절대 해낼 수 없습니다. 2배 목표가 불가능할 것 같다면 도리어 목표를 4배로 올리세요. 만약 2배 정도는 가능하겠다고 생각되면 그때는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자신이 목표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하루하루 진지하게 산다. 아침부터 밤까지 하루 24시간 어떻게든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생각하고 또 생각한다. 이러한 진지함이 목표 달성의 열쇠가 된다. 무슨 일이 있어도 목표를 달성하겠다는 간절한 신념을 품어야 합니다. 누구에게도 지지 않는 노력을 한다. 경영과 인생에서 성공을 하고 싶다면 열심히 일해야 한다. 아스팔트 틈 사이로 어떻게든 싹을 틔우는 잡초처럼 죽을 힘을 다해 나아가야 한다. 그것 말고 다른 길은 없다. 제가 이렇게까지 열심히 일하라고 강조하는 이유는 이 자연계는 모두 열심히 살아가야 한다는 전제가 깔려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인간들만이 조금이라도 돈이 생기거나 회사가 잘 되면 게으름을 부리고 싶다는 불순한 생각을 합니다. 자연계에는 이러한 게으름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자연계의 동식물들은 모두 필사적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것만 봐도 매일매일 진지하게 진심을 다해 일하는 것이 우리 인간들에게 필요한 최소한의 도리가 아닐까 싶습니다. 한여름 뙤약볕 아래에 도로의 아스팔트 틈 사이를 비집고 나온 잡초를 본 적이 있습니다. 일주일 내내 뙤약볕이 내리쬐어 모든 것이 말라버렸을 만큼 물 한 방울 흙 한 톨도 없어 보이는 곳에서도 잡초는 뿌리를 내어 자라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혹독한 환경에 내려앉아도 씨앗은 싹을 틔우고 잎을 내고 비가 올 때 수분을 빨아들여 잎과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습니다. 그렇게 짧은 생애의 한 주기를 바칩니다. 짧은 생애를 충실히 살고 언젠가 비가 내리면 또다시 싹을 틔웁니다. 혹독한 조건 속에서도 식물도 동물도 모두 있는 힘을 다해 살아가고 있습니다. 대충 게으름을 피우며 살아가는 동식물은 없습니다. 그러니 지구에 사는 우리 인간들도 성실하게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것이 아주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열심히 일하고 누구에게도 지지 않을 노력을 하는 것은 자연계를 살아가는 존재로서 당연한 의무라고 생각합니다. 누구라도 이러한 의무에서 벗어날 수는 없습니다. 일을 사랑하게 된다. 일을 사랑하기 위해 의식적으로 노력하면 어느 순간 진짜 변화가 시작된다. 그리고 마침내 정말로 일을 사랑하게 되면 누구에게도 지지 않을 노력을 시작할 수 있다. 그것은 일에 대한 창의성과 성과를 가져다 줄 뿐만 아니라 자신의 영혼을 갈고 닦는 기회까지 선사한다.
저는 젊었을 때부터 자신의 일을 의식적으로 사랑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사랑에 빠져 있을 때는 고생을 해도 그것이 고생으로 느껴지지 않습니다. 저는 그 깨달음을 일에도 적용해 보려고 노력했습니다. 매일 자신의 일에 몰두해 노력하다 보면 허송세월을 보내지 않게 됩니다. 자신의 일을 사랑하게 되면 조금이라도 좋은 방향으로 일을 추진해 나가고 싶은 생각에 좀 더 능률을 올릴 만한 방법을 고민하게 됩니다. 그러니 아무 생각 없이 헛되이 일하는 시간이 사라집니다. 그렇게 하루하루 창의적인 나날을 보낼 수 있습니다. 오늘보다는 내일, 내일보다는 내일 모레를 생각하며 스스로 방법을 모색해서 일을 추진하게 됩니다. 그리고 일에 몰두하면서 이리저리 머리를 굴리다 보면 어느 순간 섬광과도 같은 번뜩임 역시 얻게 됩니다.